아메리카노 한 잔 줬어. 아침부터 주문이 들어오네.
가져가요. 패스 오더. 가져가요. 패스 오더.
혼자 있을 때 주문 들어오면 우짜요?
배달예?
어.
배달은 그래서 오픈을 아홉 시부터 열잖아요.
아홉 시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비서실장입니다. 아, 오늘, 어제하고 오늘 새벽도 날방 깠습니다. 지금 장마 기간이기 때문에 모든 과일들이 영향을 받아 가지고 당도는 떨어지고 가격은 폭등했고 이런 상황입니다. 어, 신경이 곤두서 가지고 어, 이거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결국 일찍 움직여서 좋은 물건을 사자. 어, 뭐 거창하게 노력하는 자에게 뭐가 있느니 이런 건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새벽에 했어. 어, 다행히 회장님께서 어, 아주 싸게 어, 뭐 그 다른 분들이 들으면은 그냥 좀 그 저 쓰레기를 주고 온 거 아닌가, 예, 이럴 정도로 딱딱한 복숭아, 어, 하얀 백도 복숭아 몇 개 하고 거의 딱딱한 복숭아 뭐 한 박스 그냥 육천 원짜리부터 만 원짜리까지 알 굵은 거, 예, 막 비 오는데 돈이나 좀 만들어라 막 그래가지고 한 육십 박스 싣고 왔습니다. 어, 체리 주문이 있어갖고 체리, 어, 밀감, 음, 제주도 출신 그 송 사장님 밀감집에 새벽에 가갖고 미리 찌뽕 해놨더만 그래서 플러스 몇, 몇 박스 더 가져가라. 또 오 킬로그램짜리 선물용 밀감 다섯 박스만 주소 하니까 그것도 다섯 박스 더 가져가라. 이제 이 장마철에는 강매 아닌 강매를 좀 당합니다. 그것만 했느냐. 또 계란 사장이 어, 체리 뭐 한 박스 이만 원 줄게요. 체리 좀 팔아주소. 아, 새벽에 왜 체리가 그 뭐 이만 원, 대한민국에 그런 가격이 없죠. 왜 그러냐 하면은 어, 오늘 직원분들이 그 냉장고 어, 큰 소, 어, 소생고라 하죠. 도매 물류장에 어, 설치해놓은 냉장고 컨트롤 박스를 지게차 갖고 박아붙답니다. 그 수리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해야 되니까 막 반값 이하로 좀 팔아도 음, 하고, 음, 요새 오른 자두가 귀합니다. 비가 많이 와서. 장이 자두도 좀 팔아도 한 박스 만 원 드릴게. 그래. 우리가 이게 그 서로 고정 거래처를 두고 하면은 어, 이런 일이 들어 있습니다. 이제 행동 거지를 똑바로 해야 되겠죠. 서로 상부상조입니다. 아, 그, 그, 뭐, 비 와서 장사 안 되는데, 뭐, 뭐, 이만 원? 아, 만 오천 원 해도 되겠구만. 안 하면 안 했지. 그 소리 하면 안 됩니다. 어, 상대의, 어, 기분을 언짢게 하거나, 자존심을 상하게 하거나, 이런 일이 있어서 안 됩니다. 결국, 도매상이나 이런 데서 과일을, 어, 내가 팔 만큼 가져오지만, 어, 마음이 상해버리면 그거는 거래가 끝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어, 체리는 본사 냉장고에 좀 넣어도 어, 긴급한 것 같습니다. 그 소생고가 아침 새벽에 지게차를 움직이다 보면 컨트롤 박스 있죠. 스위치 올리고 내리고 이런 그게 개박살 난 것 같습니다. 뭐 그거 개박살 났으면 그 냉장고 판넬 껍데기도 개박살이 안 났겠습니까? 수리하는데 며칠 걸리니까 냉장고에 들어있던 거는 빨리 팔아야 되니까 또 저한테 연락이 온 것 같습니다. 어, 사장이 착합니다. 음, 저보다 나이는 어려도 일 년에 계란 플러스 수입 플러스 과일 도매, 어, 도소매 매출이 일 년에 한 백억 합니다. 백억. 어, 이번에 그 물류장도 하나 또 자가로 구입하고, 어, 참 사람 좋습니다. 요새 계란 비싸죠. 계란도 한 판. 사장님 요새 뭐 힘든 것 같은데 도매로 삼천오백 원 주긴 깨는 오천 원 팔면 잘 팔립니다. 한 백 판만 드릴게요. 서로서로 공유를 합니다. 오늘은 지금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밤 열두 시 반에, 음, 본사 갔다가 복숭아 보고 <laughs> 오늘 복숭아는 그냥 딱딱한 거, 비 올 때는 딱딱한 걸 많이 찾죠. 근데 딱딱한 거 오리지널 좋은 거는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알 굵은 거. 그래서 오늘은 부담 없이 팔 수 있는 거. 그럼 뭐 야채 몇 개. 어제 이리 비 와도 어제 일 호점도 어, 많이 팔았습니다. 저도 합해갖고 일, 이 호점 합해갖고 장마철인데 한 삼백 약간 못 팔았습니다. 합해서. 오늘도 하루 종일 비가 올 것 같습니다. 뭐 오후 세 시, 네 시 깨일 것 같은데 요새 일기예보가 잘 안 맞습니다. 국지성이기 때문에 바람 좀 불어갖고 위로 갔다가 또 뭐 내려왔다가 이러는 겁니다. 어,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아, 아침 일찍, 어, 카메라를 켠 거는 이럴 때 건강 조심해야 됩니다. 아, 사실 비서실장도 어제 그 본사에 가면 샤워시설이 있습니다. 하고, 어, 밖에 나오니까 덥덥하이, 장마철이라도 덥덥하이 갖고 거기는 모기가 엄청 많습니다. 한 열대 방 뜯기고, 어, 그래가지고 무사히 본사까지 왔습니다. 저 일 호점까지 왔는데 지금은 이제 점장님 출근할 시간 기다린다고 어, 짬이 나가지고 어, 커피 한 잔, 모닝커피죠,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건강 조심해야 됩니다. 어, 저 이 호점에 일을 도와주시는 삼촌도 감기 몸살이 와가지고 어, 이번 감기나 몸살기는 한 달 넘게 간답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어, 때 챙겨 드시고 먹는 게 남는 겁니다. 요새는 부자들이 오래 삽니다. 때맞춰 먹고 스트레스 안 받고 좋은 데 놀러 다니고 그래야죠. 마음만은 항상 편하게 가지시고 생애 제일 빛나는 목요일 하루가, 하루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비서실장은 날밤을 새도 이렇게 삽니다. 좀 깔끔하죠? <laughs> 고맙습니다. 비서실장이었습니다.